이천이십이 년 고등학교 이 학년의 나이로 토스팀에 합류를 해서 teens팀이라고 불리는 토스에서 십 대 사업을 전담하는 팀에서 Next PO 그리고 피오에스라는 직무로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카이스트라는 학교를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대학생이고 취미로 계속 혼자서 모바일 제품 만들고 실험하고 그로스 시키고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
앉, 앉으면 될까요?
어디서 많이 익숙한.
많이 뵌 분인데?
익숙한데? 왜 낯익지?
안녕하세요. 저는 조코딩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조코딩이자 본명은 조동근입니다. 저는 이제 엘지 씨엔에스에서 개발자를 하다가 코딩 교육 스타트업 네, 멋쟁이 사서처럼에도 근무를 하고 네, 지금은 전업으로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네, 유튜브, 맞아, 유튜브 제가 좋아하는.
어, 맞아요. 제, 아, 보셨군요. 아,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 조코딩 채널 운영하는 크리에이터 조코딩입니다.
조코딩님이 오늘 혹시 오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오기 전에. 그래서 친구한테 인플루언서가 한 분이, 한 분이 오신대. 근데 아이티 인플루언서면 조코딩님 말고 또 없지 않나? 이랬는데 딱 오셔가지고 어? 뭐야, 너무 맞췄다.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어떤 분이실까? 이런 것도 좀 궁금했었고.
사실 아무도 몰랐고요. 인플루언서 막 알아보시고 이러시는데 제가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좀 많이 긴장이 됐었고.
언더커버 사일로에 오신 challenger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 시작됐네요. 어.
지금부터 여러분은 이천구백만 명이 가입한 종합금융 플랫폼 토스의 대표 서비스를 만들어낸 사일로들의 성장 과정을 직접 경험하게 됩니다.